안녕하세요. 찜질방? 저 진짜 좋아하는데 안 온 지 진짜 오래됐어요. 한 6년 된 것 같아요. 6, 7년? 찜질방 가면 무조건 그 미역국 기본으로 먹어야지. 미역국에 제육볶음 뭐 이런 거 먹고 식혜 먹고 계란도 먹고. 아, 찜질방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남양주에서 제일 핫한 찜질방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아, 여기요?
맛있는 것도 많고 다양한 또 즐길거리, 오락거리가 많아서.
네. 가시죠. 오, 어이구 사장님. 아, 왜 안 갈아입으셨어요, 사장님?
아, 저는 이게 근무복입니다.
아, <laughs> 와, 예, 예.
넓죠?
구경 좀 시켜주세요.
저희가.
이거부터 좋은데요?
아, 네. 여기 저희 뽑기방입니다. 여기는.
잠깐만요. 요거 뽑기 힘 빠지게 해주신 거 아니죠?
아, 그런 거 아닙니다. 네.
아, 그래요?
기술만 있으면 다 뽑으실 수 있습니다.
저 이거 딱 해보면 바로 딱 나오는데. 이거 뭐야? 이걸로 돼요?
네, 저희는 라카로 다 되는 거예요.
우와!
네.
잠깐.
<laughs>
오케이!
밀어서 떨어뜨리는 거예요.
아, <laughs> 되게 좋다.
사용하시고 이제 후불제로 결제하는 거예요. 네.
우와, 이거 어저께 거기. 이야, 역시나 신나게 놀고 있네. 안녕. 재밌어? 와, 찜질방 안에 이렇게 시설이 다 돼 있는 게, 와.
저희가 이제 이걸 좀 주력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애기들 너무 좋아하겠다. 미끄럼틀에, 어머나. 아, 안녕하세요. 어머나, 몇 살인가요? 아니, 여기서 눈을 못 떼네.
한 번 오면 애기가 너무 좋아해서 집에 안 갈라 그래서.
아, 진짜. 보통 여기서 몇 시간 정도 즐기다 가시나요?
애기가 오면 한 4, 5시간은 그냥.
네, 저희 여기 청소도구 있어가지고 곳곳에 떨어져 있는 머리카락, 먼지, 네, 같은 거 좀 이렇게 청소해 주시고, 그리고 이제 손님들이 이제 사용하시고 수건 같은 걸 좀 놔두시는 경우가 있어요.
아, 네. 아, 머리카락, 그러네요. 네. 아, 그거 주워서.
그런 거 좀 수거해 주시면 돼요.
아, 여기 이런 거. 여기, 이런 털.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거 누가 버리고 간 거 같은데.
아니, 두고 가신 겁니다. 이거.
아, 그래요?
네. 딱 봐도 두고 가신 겁니다.
아, 그래요?
네, 네, 네.
이걸 이렇게 계속 하루 종일 하고 계시면 깨끗할 수밖에 없겠네.
그렇죠. 네, 수시로 계속 청소를 하기 때문에.
예. 네. 오, 냄새 좋아. 이 편백.
네.
이게 그 건강해지는 그, 어우, 이게 편백산소.
편백 산소방. 구석구석 잘 해주셔야 되는데.
아, 구석구석 하고 싶네, 구석구석. 여기가 지금 700평이라고 하셨죠?
오늘 다 하고 가셔야 되는데.
예? 예? 근데 진짜 데이트하기 너무 좋다. 데이트하고 계시잖아요.
그렇죠. 네네네.
예. 사귄 지 얼마 되셨어요? 8개월 되셨어요? 아, 데이트 코스로 너무 괜찮죠, 찜질방. 예. 근데 생얼로 안 나오셨네요, <laughs> 여자분이. <laughs> 풀메로 나오셨네. 지켜줘야 돼. 여긴 뭐예요?
여기는 여기가 소금방이에요.
여기가 소금방이에요?
소금 안전방. 네.
85도. 와. 앉아 계세요, 앉아 계세요. 땀 많이 빼셨어요? 이야, 이거 살짝 만져봐도 돼요? 다 젖으셨네. <gasps> 어디 방에서 이렇게 땀을 빼셨어요? 어디? 춘천 옥방?
42도인데도 이렇게 땀이 많이 나요? 좋으세요?
오늘 여기 처음 왔어요.
오늘 처음 오셨어요? 아, 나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
송파에서 왔어요.
송파에서?
이거 좋다 그래.
이거 좋다 그래가지고 여기가 어디가 좋다고? 크고 좋다고 막 사우나도 많고. 저기 대표님 식혜 서비스 한번 주세요.
네네네. 아, 알겠습니다. 네.
식혜 엄마 지금 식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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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빨리 가자 식혜.
드리겠습니다. 네.
자, 지금. 식혜 하나만 사장님 이름으로 주세요. 네? 식혜. 사장님 이거 돼요, 이거 돼요.
아, 네네네네. 아, 아, 네.
됐어. 됐어요?
네, 됐습니다.
됐다. 네. 엄마 다음에 또 친구분들 다 데리고 오셔.
친정 식구 다 데리고
다 데리고 오세요. 엄마 가자 가자. 왜냐면 이 사우나는 엄마들이 많이 오시거든요.
네네.
엄마들한테 좋다, 맛있다 이렇게 소문나면 그 게임 끝난 거예요. 오, 또 여기도 다 예, 밀어야죠, 밀어야죠.
네.
오, 그래 이런 거 깨끗해야 돼요.
그렇죠.
애기들 노니까.
네.
안녕 안녕. 봤어 이거 방금?
여기다 이제 공을 넣으면 이렇게 네네네.
공을 넣으면 어 이거 누나 와 우와 나온다 와. <laughs> 어이구 좋다. 안녕하세요. 어디가 제일 좋아? 어느 공간이 제일 좋아요? 노래방 있어요? 어디로 가고 있어요?
하잖아요.
<laughs> 코인 노래방.
저희 점수 내기 한번 할까요?
어떤 거 걸고 할까요?
식혜 내기 어떻습니까?
할까요?
아, 저야 뭐 자신 있죠.
오, 오케이 가시죠. 누가 더 점수 높게 나오나? 이 노래 저희 남편 노래예요.
맞으세요? 아, 네.
<laughs> 너는 사랑의 입술 항상 날 취하게 하지.
아.
아, 1, 2, 3, 4.
내 곁을 떠나가 그 사람 이름은
어, 뭐야? 어? 저 양반 꾼이야, 꾼. 식혜 서비스 식혜 주세요.
아, 네네.
예?
아, 네. 그러면 식혜 일단 식혜 두 개. 네.
예, 어머니 식혜 2개만 주십시오. 야, 메뉴가 엄청 많네요. 제가 어릴 때 알던 그 메뉴에 그게 아니네요.
그렇죠.
포박이가 뭐예요?
저거는 이제 포크랑 박스 섞은 거고, 또 박사는 이제 박스랑 사이다를 이렇게.
계란도 하나 주십시오. 얘는 무슨 맛, 얘는 무슨 맛이에요? 아, 요걸로. 찍어주십시오. 잘 찍었습니다.
네, 아유 노래도 부르시고.
노래 부르는 것도 여기까지 들렸나요?
네, 쓴 게 이렇게 나와요.
아, 진짜요?
네네네네. 더우셨죠?
이야, 이런 공간이 있어요? 오, 웬일이야.
안에서 찜질하시고 이제 땀 날 때, 네,
약간 좀 덥다 싶을 때. 아, 오랜만에 먹어 너무 맛있어요.
맛있어요?
이거 약간 떡볶이 국물 같은 거 찍어 먹으면 더 맛있는데.
떡볶이도 안에. <laughs>
어머니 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또 이 매점이를 도우러 왔습니다. 손님이 그 주말에 엄청 많죠?
네.
야, 주로 제일 잘 나가는 메뉴가 뭔가요?
제일 잘 나가는 건 아무래도 계란하고 식혜요.
계란하고 식혜. 아, 어떤 거 드시겠어요?
홍윤화 씨가 추천해 주신 거.
제가 추천하는 거요? 저는 개인적으로 엄마 아까 그 커피 드셨죠? 커피 드셨으니까 미숫가루 좀 든든하게 하나 드시고 그리고 좀 이따가 좀 식사하시고 미숫가루. 네. 키터치 해주세요.
저 너무 팬이에요.
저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그럼요. 아유 어디서 오셨어요? 어디서?
저 경기도에서.
경기도 어디?
태교원이요.
태교원이? 태교원? 이 찜질이 맛이 있어요. 그죠? 땀 빡 냈다가 또 식혔다가 스트레스 풀리고. 예. 아유 맛있게 드세요 엄마. 꼬마 친구들. 식혜 두 개랑요. 우와 아빠 뭐 많이 하셨네요. 볼링도 3판 치셨고 노래방 2곡 부르셨고 미니 뽑기를 6번을 <laughs> 하셨는데 한 개도 못 뽑으셨어요? 하나 뽑았어요. 아. 네, 맥반석 계란 3개짜리요? 아니면 훈제 계란 2개짜리요? 식혜 하나, 아이스 아메리카노죠? 다 드셔야 합니다. 오.
열심히 일하셨으니까 맛있는 거 드시러 가시죠.
네. 그거를 기다렸어요.
그래요?
아, 여기 식당 오고 싶었어요.
네. 여기 저희는 이제 메뉴를 이제 키오스크로 주문을 하셔야 돼요.
네. 야, 미역국, 제육, 야, 치킨.
하시고 제육, 치킨, 후라이드 치킨. 네.
야, 되면 되나요?
네. 아, 네. <laughs> 네.
아, 우선 잘 먹겠습니다.
네. 오늘 고생하셨으니까 많이 드십시오.
그 미역국 너무 궁금했어요.
미역국. 네. 큰 거 드십시오.
아, 그럴까요? 아, 우와, 오, 소고기 미역국입니다.
맞습니다. 네.
아, 아유, 맛있네요. 맛있습니다. 푹 고운 맛이에요.
네.
지금 주방에서 예, 또 셰프님이 저를 이렇게 어떤 표정을 짓나 이렇게 쳐다보고 계신데 맛있습니다.
네네네. 네.
아주 흐뭇한 웃음을 지으시네요. 자, 밥 넣고. 아, 저 요거만 넣고 있습니다. 요거만. 맛있어요.
맛있어요?
매콤한데요?
약간 매콤한.
이러면 또 바로 미역국 땡기거든요. 어우, 야, 생일 때 여기 와서 이거 먹어야 되겠다.
많이 드세요. 놀러 오세요.
어우.
네.
야, 또 치킨을 제가 한번.
여기 치킨 맛집이네요.
맛있죠? 맛있습니다.
되게 집에서 엄마가 튀겨준 치킨 맛나요.
네네.
와, 야, 치킨 맛집이다. 와. 이게 뭐예요, 대표님?
저희 이제 시그니처 메뉴인데요.
네.
요거는 밖에서 먹기 힘든 거예요.
어머나.
저희 특별 메뉴예요.
여기다 놓을까요? 네. 이거. 어머, 이게 뭐예요, 대표님?
네, 이건 실타래 빙수라고, 네, 일반 빙수랑은 조금 다른 빙수예요. 땀 빼고 이렇게 시원한 또 빙수 먹으면, 네.
어머. 빙수 맛집이네. <laughs> 야. 아, 근데 진짜 찜질방이 과연 어디까지 변화할 수 있는지 저 더 기대되는 것 같아요.
네네.
지금 몇 시죠? 오랜만에 찜질방 와가지고 지금 너무 신나는데 무슨 알바 할지 알려주지도 않잖아요. <laughs> 제가 또 뭐 하러 가야 되는데 아우 그냥 뭐든지 내려 타 이렇게 해요.
바로 가셔야 되는 거예요?
<laughs> 스타렉스만 없지 그냥 내려 타 내려 타.
네네.
야. 가세요. 응.
Nah, I'ma be the baddest that you. I'ma be the baddest that you. Nah, I'ma be the, I'ma be the, I'ma be the baddest that you ever done. So.